자, 일단 저희가 추천 기능을 구현을 했는데 현재 추천 기능은 get 요청으로 요청 보내고 redirect 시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해서 보자면 뭐 추천 안 한 게시글로 가서 한번 해볼게요. 자, 추천하면 페이지가 redirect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답변을 막 이렇게 써서 스크롤이 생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추천을 하면 맨 상단에 이렇게 올라가서 새로 고치면 되니까 올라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예, 처음부터 새로 그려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누르고 누르면 이제 새로 고침해서 딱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요청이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면, 자, 목록 가서 새로 고침 세수 보기 한 다음에, 검사한 다음에, 자, 네트워크 상에서도 전체 요청 같은 요청 걸어놓고, 자, 추천 안 한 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추천하면 이런 식으로 요청 보내서 302로 받아서 redirect해서 이제 페이지가 디테일로 새로 뜨는 그런 구조로 갱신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뭔가 요청이 들어가면 새로 고침을 하기 때문에 페이지 상단으로 또 이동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이거를 비동기적인 처리를 해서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자, 비동기는 뭐냐면, 자, 저희가 이런 식으로 뭔가 그러니까 AJAX라고 흔히 표현하는 비동기 통신 처리가 뭐냐면, 저희가 원래는 어떤 페이지 요청이 오면 자, 클라이언트 쪽에서 어떤 자, 서버 쪽에 요청을 해요. 추천을 하고 싶다 하고 request를 보내면 response로 서버는 뭘 응답하냐면 페이지 전체를 다 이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서 페이지 전체가 이렇게 그려져서 HTML 태그부터 전체를 싹 다 그린 다음에 template engine이 데이터 이제 입혀주고 나온 어떻게 보면 문자열이죠. 결과물을 사용자 쪽 이제 브라우저 쪽에 넘겨주는 거예요. 자, 저희가 그래서 추천을 이렇게 눌러보면 실제로 응답받은 쪽 페이지의 응답은 이런 식으로 HTML 태그들이 들어오고 있죠. 네, 실제로 response 쪽에 이게 들어오는데, 이게 아니라 저희가 어떤 특정 페이지가 있다고 치면, 만약에 사용자가 PC 페이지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자, 이쪽에서 이 버튼 상태 하나만 바꾸고 싶은 거야. 그러면 요청을 보냈을 때 응답하는 쪽에서 이 전체를 다 다시 그리는 게 아니라 딱 이 버튼에 대한 데이터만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저희가 추천을 누르면 1이라는 현재 추천수를 받아서 여기서 이 상태 값만 바꿔주는 거죠. 얘만 갱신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HTML 태그를 보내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얘한테 보내면 되는 거죠. 이쪽 버튼에 들어가는 데이터만. 그래서 요거를 비동기로 한번 처리를 해볼 건데, 기본 JavaScript를 이용해서 수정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jQuery라는 걸 좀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jQuery는 JavaScript를 조금 더 쉽게 심플하게 좀 쓸 수 있게 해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jQuery를 쓰려면 jQuery를 다운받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다운받으셔도 되고 여기 들어가서 뭐 이렇게 다운받으셔도 됩니다. 자, 근데 다운받는 것보다 CDN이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하니까 여기 보시면 CDN이라고 있죠. CDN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Bootstrap 땡겨온 CDN이랑 같은 이제 그 CDN 서버에서 받아올게요. 그래서 JSON Delivery CDN이라고 해서 이쪽에 있는 CDN을 땡겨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전체를 그냥 복사하셔서요. 자, 레이아웃 쪽에서 여기 보면 하단에, 자, 여기 body 태그 하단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쪽에 넣는 이유는 DOM 요소가 전체가 다 그려지고 난 후에 JavaScript가 실행되는 구조가 좋기 때문에 가장 하단에 넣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새로 고침 했을 때, 자, 문제가 이제 뭐 CDN이 잘 불러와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끄고, 자, 저희가 만든 그 게시판 쪽에 가서, 자, 새로 고침하거나 아니면 소스 보기 누른 다음에 최하단에 여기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잘 들어오죠? 그리고 클릭하면 소스 코드가 있습니다. 현재 3.7.1 버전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